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알파고 니가 바둑을 알아 편 한번 가볼 건데요. 어, 알파고가요, 진짜 바둑이 사천 년이 됐는데 인간들이 이제까지 생각지도 못한 수들을 막 두는데, 근데 이게 다 통해요. 그러니까 얘가 이거를 우리는 생각지도 못한 수를 뒀는데, 우리는 이게 진짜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인간의 입장에서, 근데 얘가 이걸 두고 이걸로 다 이겨버려요. 모든 인간을 다 이겨요. 이제는 우리는 알파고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는 모두가 인정하는 사실이고, 그래서 오늘은 일단 첫 번째로 알파고 정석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 두고요. 날일자를 걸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이 알파고가 날일자를 걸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서 또 백도 날일자로 걸치겠죠. 이 포석이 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보통 이제 우리 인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간다 그러면 뭐 협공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쪽을 변을 두거나 이런 거를 딱 처음에 떠올리는 건데, 그런데 이제 알파고는 여기를 그렇게 많이 둬요. 그러니까 예전 같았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세워줘가지고 잘 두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알파고가 둔 다음에 이 포석을 프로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둔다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일단 흑도 이렇게 벌려야겠죠. 이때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이립 삼전이라는 걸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돌이 두 개가 있으면은 세 칸을 벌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라는 걸 배웠어요. 여기서도 배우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되면은 세 칸을 이쪽으로 벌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벌리는 거를 생각을 했는데, 근데 알파고는 여기를 안 두고 이렇게 두 칸을 많이 두더라고요. 두 칸을. 그러니까 우리가 배울 때는 이게 두 개나 있는데 지금 이렇게 두 칸밖에 안 벌리는 거는 아주 옹졸하다. 그 중복이다. 이렇게 배웠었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를 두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수가 나와요. 이거는 이 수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흑이 한번 다음 수를 한번 예상해 보세요. 어디를 둘 건지. 이렇게 눌러가는 게 보통이거든요. 물론 이렇게 눌러갈 수도 있는데 어디를 뒀냐면 여기를 둡니다. 이 수. 나는 이 수를 보고 진짜. 진짜 이 반응이었어, 처음에. 뭐야 이거? 물론 알파고가 이렇게 어깨 짚는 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 수를 관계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어떤 뜻일까? 그러니까 보통은 이게 오선이잖아요. 오선. 오선으로 어깨를 거의 안 짚거든요. 왜냐? 이렇게 두면은 집이 너무 크니까. 그런데 이게 다 이유가 있는 수라는 거. 다 이유가 있는 수예요. 이제 이렇게 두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뭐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여기를 씌워요. 일단 여기를 씌우고 이때 백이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두 가지. 뭐가 있을까요? 두 가지는? 여기서는 일단은 당연히 미는 거 생각할 수 있고 이거를 손 빼는 건 말이 안 되니까 이거를 손 빼는 거는 나는 바둑을 은퇴하겠다. 난 바둑 따위 두지 않겠다. 이런 뜻이에요. 받긴 받아야 되는데 A로 두느냐 아니면은 B로 한 칸 뜨느냐. 그렇죠. 단수항목님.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둘 다 생각할 수 있긴 한데 둘 중에 하나를 둘 거예요. 근데 A를 먼저 가볼게요. A를 가면은 이렇게 늘겠죠? 그리고 뛰면은 이렇게 쫙쫙 밀고요. 밀면은 젖히겠죠? 그때 이렇게 젖히면은 여기를 이어요. 그러면은 A랑 B 교환으로 흑이 이득을 받잖아요. 만약에 이거를 다 안 해놓고요. 이거를 안 해놓고 그냥 갔어. 어차피 이건 흑은 밀 거거든요? 지금 이거 두면은 누가 여기를 이어? 당연히 여기를 반발하죠. 그러니까 이만큼 흑이 득을 본 거예요. 그쵸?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여기를 가고 뭐 여기를 이제 막으면 여기를 갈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뛰어요. 참고로 이 변화들은 제가 매주 월요일 날 연구실을 나가요. 그러니까 프로기사들끼리 모여서 연구를 해요. 거기에 누가 있냐면은 뭐 박영훈 구단도 있고 박지은 구단도 있고 그 외에 한 열 명 이상 뭐 송태곤 구단도 있고 이런 아주 그 실력이 쟁쟁한 프로기사들 많은데 그들이 모여서 연구를 하는데 거기 가가지고 제가 이 정보들을 다 가져온 거란 말이에요. 그때 진짜 놀랬죠. 홍대 연구실 맞아요. 그래서 여기를 띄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찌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막아요. 그러면 이거를 살리겠죠? 그때 요거를 두고요.
이렇게 축으로 잡아요. 어, 축으로 잡으면 그 다음에 백은 여기를 축머리를 쓸 거예요. 여기 이제 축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연결되면 큰일 나요. 그래서 흑이 이걸 못 받아요. 근데 원래 이게 없으면은 뭐 흑이 이런 식으로 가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저 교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을 뛰거나 이렇게 늘어가지고, 아, 한 칸을 뛰겠네요. 어, 한 칸을 뛰어가지고 이거를 잡으면서 모양이 딱 나오죠. 모양이 딱 나오고 나중에 이렇게 호구 치는 것도 되게 좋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 축을 봤을 때, 축을 해소할 때 요 교환이 괜찮다. 그래서 저기를 이제 어깨 짚은 것도 있어요. 백이 이렇게 두면은 이제 여기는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됐을 때 요런 그림을 이제 흑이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백은 이렇게 두잖아요. 그럼 이제 이거를 다 읽어요. 이거를 다 읽고 여기를 안 받아줘요. 여기를 안 받아줘요. 그러면은 백은 어떻게 둘까요? 백이 어떻게 둘까요? 아, 당연히 여기 받을 것 같잖아요. 여기를 안 받아줘요. 여기를 안 받고 여기를 이렇게 붙여요. 여기를 이렇게 붙이고 받아주면은, 그러니까 백이 저기를 받아주면은 별로라는 거예요. 별로라는 거예요. 어, 위로 밀지도 않고 아예 손을 빼버려요. 그러면 백이 이렇게, 이제 흑이 이렇게 막으면은 백이 여기를 젖히고 여기를 이렇게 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흑이 어떻게 두냐 이거죠. 그냥 이렇게 지키는 거는 좀 밋밋하고 이렇게 그냥 늘자니 또 이렇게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씌워가요. 어, 여기를 이렇게 씌워가고요. 이렇게 젖히면은 여기를 늘고 나오고, 여기를 늘면은 여기 너무 크죠? 나래자 달리고 막고 있는 데까지. 요렇게 되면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흑이 좋은 것 같나요? 아니면 백이 좀 실내가 괜찮은 것 같네, 같나요? 일단은 나중에 여기 백이 A로 붙이는 맛이 남아있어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면은 끊고요. 나오고 여기를 이렇게 끊는 게 있어요. 여기 축이 좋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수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모양의 결론은 뭐 둘만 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흑도 괜찮고 백도 괜찮고. 음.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숨어 있다. 근데 바둑을 굉장히 알파고가 나온 뒤에 어떤 패러다임이 바뀌고 고정관념이 깨졌어요. 그러니까 얘가 나오기 전에는, 이 알사범님이 나오기 전에는 이런 수는 진짜 인간의 입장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수였어요. 상상도 못하는 수. 그리고 알파고가, 제가 이따가 알파고랑 알파고랑 둔 대국을 해설을 해드릴 건데 기가 막혀요. 진짜 기가 막힌데 바둑이 그거를 보면은 막 알파고가 미친 듯이 갖다 붙이는, 그리고 정말 뭘 두는지 모르는 그런 플레이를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뭔가 이제 기존에 생각했던 것들이 다 정답은 아니구나 라는 거를 계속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 초반에 오선이 말이 되냐고요, 지금. 근데 이 수가 되는 수란 말이죠. 되는 수. 그래서 뭐 이런 뜻이 있고, 그런데 이제 인간의 입장에서 뭐 이거는 알파고 많이 두지만 이렇게도 사실 많이 두거든요. 어, 이렇게 많이 둬요. 그러면은 이제 씌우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뛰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나 걸쳐놓고서 뭐 이쪽을 두는, 아니면 바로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뭐 이런 바둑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어지는데, 만약에 이렇게 밀면은 요렇게도 근데 두긴 둬요. 뭐 이렇게 둬가지고 이렇게 두는데, 여기서 만약에 보세요. 이렇게 두 칸을 둬요. 이제 비교를 하는 거야, 비교를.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가고요. 밀었다고 가정했을 때 이 모양이랑 이 모양이랑 만약에 여기가 이제 세 칸이에요. 세 칸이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 이 모양이랑 뭐가 더 득일까요? 당연히 이 A의 돌이 B에 가 있는 게 득이겠죠? 왜냐면 지금은 뭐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맛이 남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세 칸을 뛰면은 뭐 이렇게 뛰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뛰는 거를 또 많이 두긴 하는데, 뛰면은 여기를 이제 들어가 놓은 다음에 이렇게 막고요. 그리고 이렇게 늘면은 여기를 끊어가지고 뭐 이런 식의 진행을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결론은 일단 이 날일자를 갔을 때 여기를 날일자로 오는 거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리고 요렇게 붙이는 거 알파고가 굉장히 좋아하는 수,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벌리면은 이때, 어, 백의 입장에서는 A도 생각해 볼 수 있고 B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근데 C는 잘 안 두는 것 같아요. 왜냐? 전체적으로 좀 눌려 있기, 눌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A 아니면 B인데 A로 뒀을 때, 어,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 만하다. 일단은 좀 겐지 아닙니까? 이런 거 두면은 일단은 상대방을 딱 여기 둬. 그럼 상대방이 이거를 모르면은요, 겁나 당황할 거란 말이지. 겁나 당황하면은 일단 내가 심리적으로 한 방 매기고 일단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여기에 대해서 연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자신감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상대방이 당황하면은 그의 수읽기로 이거를 다 헤쳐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수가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제가 요거를 또 한번 가져와 봤고요. 그래서 흑은 요거 갈 수 있고요. 아니면 요렇게 그냥 씌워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 근데 그렇게 어려운 수들이 아니에요. 일단은 이거 다 둘 수 있잖아. 여기까지는 뭐 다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백의 입장에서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A 두는 것도 어렵지 않고요. B 두는 것도 충분히 둘 수 있죠. 그 다음에 얘를 눌러가려고 여기를 씌운다는 거죠. 그러면은 백의 입장에선 당연히 얘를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밀어놓고 이제 뛰거나 아니면은 그냥 뛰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이제 두는 거를 실전에서 한번 둬보면 어떨까. 일단 재미있으니까요. 어, 알파고는 같은 상황이 또 오면은 같은 수를 두나요? 그렇지 않지. 그렇지 않아. 항상 다른 작전을 쓰고 다른 수를 둬. 안 그러면은 첫 수부터 똑같이 두겠지. 그런데 알파고가 그렇게 두지 않았거든요. 자, 어쨌든 일단은 첫 번째 정석은 뭐 요런 이제 수순들이 있다라는 거였고요. 아니, 우리 우지호님께서 제가 본 게 맞나요? 제가 본 게 맞나요? 일사일사 동영상? 어? 열혈이에요? 제가 이렇게 알파고에 대해서 풀고 있을 때 새로운 열혈이 들어왔어, 여러분. 저희 방에. 아, 지호야 어서와. <laughs> 열혈이 들어온 기념으로 다음 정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호 어서오고. 자, 다음 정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 넥스트는 이제 이건데요. 아, 잠깐만. 마무리를 제대로 안 했네요. 자, 일단은 그래서 이 알파고 정석 뭐 여러 가지 변화들을 소개해 드렸고요. 일단은 변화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